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7월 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6월 다섯 번째 주 주간 투자 전략 시황 코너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6월 달 끝났고요. 이제 7월로 들어왔습니다. 상반기, 2023년 상반기 고생 많으셨고요. 하반기도 잘 달려야겠죠. 근데 상반기도 생각을 해보다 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첫 시장부터 일단 시장이 이렇게 오를 수 있을 것인가라는 의문이 첫 번째로 듣던 게 시장의 상승이었고, 그래도 빠르게 올라왔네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기다 각종 테마주라고 표현하게 되면 테마주일 수 있습니다만, 테마주보다 더 강하고 셌던 어떤 트렌드라고 봐야 되겠죠. 테마주를 넘어서 이어가는 트렌드까지 강력했던 게 저희 다 처음에 시작한 게 AI, 로봇 뭐 이런 걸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2차 전지로 가다가 마지막에는 반도체로 확 드라이브를 거는 이런 현상들, 이게 모두 나왔던 게 상반기에 숨가쁘게 이어졌던 변화입니다. 네, 이런 쪽에서 이제 저희가 고민해야 될 건 그거죠. 그러면 어떤 이런 큰 트렌드가 변하고 있었을 때 충분히 이를 따라갈 수 있었을 것이냐, 이게 1번. 그러니까 즉 만약에 유연하게 대처를 못했다고 하게 되면 여기 대응하기가 힘들었겠죠. 나는 시장이 움직이는 걸 더 먼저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해 라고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움직였을 때 조금 산업에 대해 공부하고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머뭇머뭇 됐다. 이제 첫 번째로 시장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도 다 인정 못해 라고 하게 되면 이게 전혀 뒤에 후속적으로 못 나오는 것들이겠죠. 근데 이게 벌써 시장을 잘 타느냐 못하느냐, 여기서부터 이제 첫 번째가 변화가 나왔던 거고, 두 번째가 이런 쪽을 다 대응을 했었을 수 있었느냐, 이게 또 두 번째라 나오겠죠. 근데 그나마 저희는 잘 따라갔다고 <laughs> 생각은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세 번째는 <laughs> 이제 그러면 그를 통해서 계좌의 성과를 얼만큼 끌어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이거 다 좋다, 1번, 2번 다 했는데 3번까지 어떻게 잘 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지금 아마 상반기에, 그러니까 지난 6월 말까지 해서 계좌를 생각보다 그런 얘기 보시면 되겠죠. 코스닥이 한 27%, 한 28% 정도 올랐다라고 하고, 나스닥은 뭐 거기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코스피가 한 14% 정도, 15% 올랐다고 치게 되면은 내 계좌가 요 어디 중간에 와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예, 근데 그렇습니다. 뭐 아마 되신 분도 있을 거고 그 이상으로 벌어서 더 기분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거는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무엇보다 이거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도 없고, 이 이상으로 됐다고 해서 막 하늘을 찌를 듯이 어떤 하반기에는 내가 이걸 해볼 거야 라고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하반기에는 모두 다, 예, 상반기에 좀 부진했고 어떻다고 하더라도 잘 끌어 가보시고 끌고 가보시고, <laughs> 예, 제가 그 중 같이 여러분 옆에서 뛰어가는 보조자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이번에도 하반기에도 좀 같이 내서 이제 6개월 뒤면은 크리스마스네요. 지금은 뜨거워 죽겠어도 크리스마스 때는 추워 죽지 않을 정도로, 예, 추워 죽지 않을 겁니다. 예, 추워 죽는 게 아니라 계좌가 따뜻해서 훈훈할 정도로 <laughs> 그렇게 마감이 돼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 열심히 또 뛰고 하반기도 체크해 나가겠습니다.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장에서 상반기와 하반기를 구분한다라고 하게 되면 솔직히 상반기가 더 모멘텀과 매매하기가 더 좋은 게 현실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반기는 어떤 변화가 나오냐면 내년을 가면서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저희가 추석, 이거는 그냥 큰 그림에서 말씀드립니다. 한 9월, 10월 달 이후부터는 매매가 좀 어려워져요. 의외로요. 그래서 보통 상고 하저가 나온 것도 아닌데 그냥 시장이 그러면 상반기 뭐 쭉 좀 올랐다 그러면 하반기 약간 이런 미지근한 모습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종목적으로 빠르게 움직일 텐데 그 과거처럼 어떤 강력한 테마나 아니면 트렌드나 이걸 만들어가는 게 좀 약한 경향이 있고, 추석 이후 때는 추석 이후 끝나면 추석 넘어가게 되면 그냥 시장 분위기가 그렇더라고요. 이제 배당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내년에 대한 전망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서 거기서 좀 약간 그렇고, 또 지금까지는 그랬었죠. 양도세 이슈 때문에 다음을 좀 불안하게 생각하면서 나왔던 이런 변화 다 생각하게 되면은 이거 만만치 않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는 좀 여러 변화를 보긴 보겠지만 만약에 강력한 테마가 나오게 되면 한두 개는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시장이 좀 크게 밀리지 않아야 되고 몇 가지 조건은 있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하반기에도 강한 변화가 한번 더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 덥석 올라타야 되겠죠. 그거를 한번 체크해보고 <laughs> 계속 더 분석해보고 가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아무리 그 어떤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첫 번째는 반도체는 계속 끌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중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 생각해보고 하반기에 대한 계획 흐름들 잠깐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화이팅이고요. <laughs> 예, 일단 오늘 마감한 미국 증시부터 잠깐 보고 넘어가게 되면요. 또 미국은 생각보다 뿜뿜합니다. 예, 마감된 뉴스에 우리 황 선생님께서 딱 자리를 잡고 계시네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 아주 해피하게 끝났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네. 근데 한국 증시가 그걸 따라가겠느냐? 그건 이제 문제긴 하겠죠. 그래서 지수는 뭐 다 아시겠지만 일어나시면 다 이거부터 체크하시죠. <laughs> 예, 다우 0.8, 나스닥 상대적으로 S&P까지도 1.2, 뭐 거의 기술주에 또 질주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Magnificent <laughs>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이거는요? 예, 7, 7 종목들 다 크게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고, 엔비디아가 4% 올랐습니다. 넷플릭스 3%, 메타 2%, 누가 누가 더 많이 오르나 아주 경연대회가 나오기 시작하죠. 엔비디아가 여전히 시장의 중심이다. 요거 연결되게 되면 또 AI 관련주 한국 시장에서는 아마 시장 분위기가 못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테마적인 동향들은 따라갈 것 같습니다. AI 그러면 또 반도체겠고요. 예. 그래서 왜 저희가 반도체를 계속 끌고 가는지, 이거는 뭐 그나마 미국 시장의 동향을 같이 연결시킬 대표적인 섹터이기 때문에 보는 것 같고요. AI 쪽도 예, 그렇죠. 봐야 되는데 이게 순수 AI 소프트웨어보다는 계속 저희는 한국이 잘하는 거, 그러면 소프트웨어가 일단 아니라 하드웨어 측면 쪽에서 미국 시장, 미국의 뭐 엔비디아 같은 어떤 칩을 보강해 줄 수 있을 만한 어떤 그 동반적으로 성장할 만한 그런 하드웨어 쪽이 더 지금은 한국은 잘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는 거고, 넷플릭스 올린다고 국내에서 뭐, 예, 예전처럼 뭐 움직이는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게다가 더 중요한 건 애플이 와 194달러, 이제 뭐 3조 달러 넘은 건 이제 기본이네요. 거기다가 사상 최고가, 네, 그냥 애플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갖고 계시면은 뭐 이런 변화 그대로 나오는 것 같고요. 최근에 조짐이 좀 그렇더라고요. 예, 애플 쪽으로 찬찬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예, 그냥 사고를 치겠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애플 관련주로 움직이는 스타일은 뭐 그냥 뭐 LG 그룹주 이쪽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중에는 애플 관련주가 삼성 디스플레이가 될 겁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더 애플 관련주로 보일 겁니다. 삼성 관련주, 그래서 애플 관련주, 그러면 저희 켐트로닉스, 네, 이런 거 지금 당장 주가는 안 간다고 하더라도 설비 투자 끝날 무렵쯤에 매출 찍히는 거 보면 이때는 네, 아마 가속도가 붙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좀 변화가 좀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게다가 또 지금 보면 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보통 이제 July 4th, 그러니까 독립기념일 전에 미국 시장 분위기가 좀 괜찮겠다 그러면 상반기 말을 이렇게 휴가 전이죠. 상반기 끝나고 또 휴가 받는 요 시점쯤에서 상대적으로 강하게 이어갔던 모습들도 많은데, 그게 아무래도 이런 변화를 끌어가지 않았나 싶고요. 게다가 또 금리를 계속 올렸어도 그냥 사람들이 이제는 목에 찼습니다. 어디 막 좀 뭔가 울분에 찬 한에 한 맺힌 모습들을 좀 보여준다는 게 좀 개인적으로는 특이했다고 생각됩니다. 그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지금 같은 미국 시장의 기술주 랠리로 나오는 게 아닐까 생각되고 있고, 그다음 뭐 은행주들도 뭐 오늘 이번 뭐 움직임 나쁘지 않더라고요. 스트레스 테스트 통과했다라고 해서 대형 은행사부터 지방은행주들도 꿈틀거리니까 지금 미국 시장 보고 있으면은 다 했는데 우리 이런 느낌이 나는 상황들입니다. 그런 거고, 또 하나 이번에 월말 때 가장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이거죠. PCE 지표. 지금 보니까 5월 PCE 상승률 3.8%. 와, 생각보다 3. 원래 9였고 3.9 한 4% 초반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빠르게 떨어졌네요. PCE 지표마저도 빠르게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것만 보면 그런데 또 이 에너지 가격, 휘발유 이런 쪽이 13% 하락했다고 하면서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아, 그렇구나 싶은데, 문제는 근원이죠. 근원 PCE 지표가 생각보다 안 빠지는 거. 이게 지금 4.6, 이 정도면은 전월 3.3%보다 올랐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결국에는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제 거의 주택 쪽과 관련된 쪽의 흐름들은 아직 잘 안 빠진다. 이번에 최근에 발표됐던 4월 주택가격 지수를 본다고 하더라도 주택가격 지수 쪽은 오히려 플러스, 그러니까 2월 달 찍고 3, 4, 그러니까 요 3개월이 이렇게 쓱 올라옵니다. 다 플러스권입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잘 안 빠진다. 근데 이게 원래 일반 주택권이 있고 중위권이라고 하는 주택을 보고 있는 상황들이 있는데 요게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주택 가격들을 쭉 했었을 때 중위권 쪽에 대해서 중심으로 보는 부분은 일단 하락폭을 커지기 시작하는데, 아직 이제 또 그냥 전반적인 주택 쪽은 살짝 변화가 돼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에서 가장 많이 나온 얘기는 어차피 미국 경제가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그러면 주택에 대한 수요도 계속 늘어날 텐데, 지금 그동안에 약간 코로나19 때 reopening이 되기 시작하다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크게 타격을 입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예전에 집을 짓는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10만 달러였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올라다 보니까 15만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아유, 이런 때 누가 집을 짓겠어. 그리고 거의 침체, 그리고 또 공급이 확 줄어든 모습들로 나왔죠. 근데 지금 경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보니까 수요는 계속 있습니다. 나 여기 있다가 만약에 뉴욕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중부 쪽에 있다가 나 잡을 찾으러 뉴욕으로 가겠어. 가는데 취업이 금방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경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럼 고용이겠죠? 그러면 와, 이제 다 했으니까 어디 집 어디 렌트할 때 알아볼까? 근데 공급이 충분히 않아서 그게 없다 생각하게 되면 이게 오히려 <clears throat> 집값을 자극시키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쪽의 변화를 보게 되면 앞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이 주택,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또 물가가 안 빠지는 쪽으로 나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아, 우리 물가는 sticky하다라고 얘기했던 표현들이 여기서 나오기 시작하는 걸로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론은 이게 근원 중심으로 빠지는 게 충분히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핵심은 주택 쪽으로 변화가 나와야 되고, 핵심은 그렇게 가는 연결고리가 맞아지게 되면 이게 제대로 안 빠진다 그러면 여전히 연준은 금리 안 내려 라는 쪽으로 나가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laughs> 결국엔 이걸 다 떠나서 그러면 미국이 고금리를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되느냐가 이제 가장 문제겠죠. 되기 시작하게 되면 이거는 뭐 오히려 시장에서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그럼 두 번 다 금리를 인상한다고 보세요. 5.75, 그러니까 max로 가기 시작하면서 이게 올해 연준이 목표한 거 두 차례 다 금리 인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한동안 오래 가면 이게 쉽게 얘기하면 6%죠. 이거 6%면은 6%, 연간 6%를 끌고 나가기 쉽지가 않을 거죠. 그러면 반대로 보게 되면 해외에서 많은 투자자들도 있을 텐데, 아 잠깐만, 미국이란 나라가 금리를 5.75를 줘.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그래봐야 한 4%대 초반, 4점 초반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걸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게 훨씬 더, 지금 현재 3.75죠. 근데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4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움직이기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 차라리 그냥 미국으로 가지 왜 굳이 불안한 한국의 나라에서 금리도 적은데 거기 있어. 나머지 국가들이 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미국으로 몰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지금 하나의 변화고 핵심이면은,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해당 환율은 약세, 미국 쪽으로 돈이 몰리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 이런 쪽으로 나가서 약간 자금의 이동도 바뀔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래 미국으로 몰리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게 첫 번째가 아니겠느냐라고 봐야 되겠죠. 자금이 몰리는 이유겠죠. 근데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의 약간 움직이는 상황인 것 같아서 불편한 진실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잘 나왔다. 예, PC 지표 그런 쪽으로 보는데, 또 하나 이제 요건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국 증시로 자금이 유입되는 이유들, 이게 생각보다 경기 괜찮고 거기다가 체력들이 어느 나라보다 괜찮고, 그리고 또 경기 후퇴 신호가 이제 서서히 마무리가 되고 하는 이런 변화가 나오다 보니까 자금이 유입되는 거죠. 그래서 10억 달러 이상 신규 현금 유치한 4개 ETF, 와, 다 주식형 펀드였다고 하고, S&P 500 추종하는 쪽이 46억 달러. 예, 상당히 많이 들어왔네요. 이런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 뭐 대형 채권 쪽도 그런데 이런 쪽에서 변화들은 여전히 유럽을 제외한 이런 단어들이 중요하죠. 미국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쪽이고, 보니까 애플 뭐 다시 지금 투자 의견 상향, 그러니까 지들이 다 하는 거죠. 모건스탠리 그리고 또 다이와 엔비디아에 대해서 상향 475달러 갑자기 <laughs> 네, 확 올렸네요. 이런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뭐 주가가 영향을 받았다. 근데 미국 시장은 되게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정직하다는 느낌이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네, 이런 리포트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보통 그렇습니다. 우리 이런 거 리포트 될 텐데, 그럼 예, before call이라고 그러죠. 예, 먼저 약간 예, 그런 경향들이 좀 있는 건데 나오기 전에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나왔는 요즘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미국과는 좀 차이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리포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걸 비꼬아서 해석하는 쪽이 있고 아니면 정직하게 그대로 가는 쪽이 있는데, 지금 미국은 딱 대놓게 되면 거기서 정직하게 그대로 반영하는 게 특징인 것 같은데, 그만큼 선진시장이다. 예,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예, 그냥 억울해서 그렇습니다. 한국 증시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 네. 그렇게 보고 미국 증시 좋았다. 그럼 이게 국내 증시도 그대로 움직일 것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한국 증시가 움직일 조건은 제가 보기에는 가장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외국인들이 제일 중요하겠죠. 근데 그 중에 외국인들이 움직일 만한 게 무엇일까 라고 보게 되면 달러 변화, 거기서 이어지는 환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봤었을 때 이게 제대로 나오지 않아? 그러면은 시장은 또 묵직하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 조건으로 보게 되면 적어도 어제 같은 경우와 흐름을 봤을 때 달러 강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102.5. 아, 이것도 103대 위로 가는 건 어떡하나 싶었더니 살짝 꺾여줬습니다. 지들도 예, 쉬러 가는데 예의가 좀 있어야죠. <laughs> 예, 저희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좀 약간 이제 1,300원대로 낮아지기 시작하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그나마 한숨 돌렸기 때문에 월요일 날은 그나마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환율만 혹시나 뭐 1,300원 밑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다 그러면 외국인들 매수 들어올 거고, 근데 휴일에서 매수가 강하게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예약 매수 걸어놓은 거 충분히 사좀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거 들어올 거고, 거기다가 그러면은 또 주가는 지금 보면 반도체겠죠. 또 그리고 AI 쪽이 좀 확산되면 좋겠는데 이런 쪽으로 이어지면서 변화 나올 걸로 보고, 또 저희 한 다들 반도체는 <laughs> 넉넉히들 갖고 계시죠? <laughs> 네, 에어클래스 하시면서 반도체를 좀 좀 적게 갖고 계신다든가 아니면 도외시 하시면 안 되겠죠. <laughs> 예. 저랑 같이 하시는데 반도체 얘기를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냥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블로그 쪽에서 아직 준비를 덜 한 것 같다. 반도체 쪽이 좀 그런 것 같다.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저희 섹터 보면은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SK하이닉스, ISC, 원익QNC. 이거는 벌써 몇 달 전부터 빨간색으로 치고 반도체는 이 왁구, 예, 죄송합니다. 이 박스를 <laughs> 진하게 만들고 얘기를 하면서 요 세 개를 지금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는데 요거 체크하시는 게 제일 맞습니다. 아주 편안하겠네요. 거기다 세부적으로 좀, 다 넉넉하게 사보는데 한 5종목, 6종목 사볼까? 그러면 이런 거 플러스 아니면 반도체 후공정 아니면은 전공정 아니면 DDR5 아니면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제가 막 사놓은, 막 거기 박스에 만들어 놓은 그런 종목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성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종목들을 이렇게 담아가는 게 더 좋다. 그리고 또 어떤 종목으로 좀 쳐졌고 어떤 종목은 막 올라가서 저 끝까지 가 있는데 나중에 보게 되면 이게 다 한 번씩 꿀럭꿀럭 움직이면서 흐름들을 나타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보고 저희 툴 이용하고 그러면 가장 좋은 상황으로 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대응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그런 거 보시고 대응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달러는 강세가 약세로 갔다기보다 <laughs> 강세가 멈췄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표현인 것 같아서 이 부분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지금 위안화죠. 이것도 체크를 해볼 부분인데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 위안화가 지금 한때는 6.7대 부근에 올해 초에 들어왔던 게 계속 약세를 가면서 7.3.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약간 지금 중국을 바라보는 입장이 경기는 살아나지 않는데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그랬었어요. 이게 혹시나 PMI 지표가 중국 쪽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쪽에서 기대감을 봤었는데 이거 전혀 움직임 나오는 거 별로 없었고 여전히 49입니다. 제조업 지표가요. 근데 차이신이 어떻게 나온지가 또 관건이죠. 근데 어떤 전략을 쓸지 모르겠지만 차이신은 좀 좋게 하고 관방성 좀 국가 발표하는 걸 안 좋게 받고 이렇게 나오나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차이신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것도 차이신 제조업 쪽을 더 봐야 되다 보니까 며칠 좀 지켜봐야 되겠죠.